시청자 여러분들이 4월 분양 현장의 결과 그거를 보시고 앞으로 시장의 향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완판된 데들이 공통적으로 시세가 30% 빠졌는데 5%나 똑같거나 10% 싸다?
음.
그럼 완판됐을 거예요.
오늘은 한문도 교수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셀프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 한 30년째 요즘 이제 방송에 나가서 부동산 정상화론을 계속 외치고 있는 한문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혼란의 부동산 상황입니다. 부동산원 매매...
저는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네.
<laughs> 저희는 혼란스러워요.
네. 네.
부동산원의 매매지수 통계상 집값 하락폭이 점차 축소가 되고 고점 대비 폭락이 심한 지역 같은 경우는 한 10% 내지 한 15%, 1억 정도 내외의 실거래가 지수가 재상승하기도 했었습니다.
나왔죠. 예. 네.
얼마 전까지요.
네. 그렇죠.
그래서 dead cat bounce다, 바닥을 쳤다 의견이 분분했는데 또 최근 통계에서는 다시 전국 하락폭이 확대되는 걸로 또 통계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저번 주에. 예, 예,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도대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거냐 아니면 반등하고 있는 거냐, 이거 왜 이러냐, 좀 많이 혼란스러우신 것 같은데 어떤 상황인가요?
그러니까 결론은 저희 때 그런 말을 많이 썼거든요. 결론은 버킹검이다 이런 말인데, 지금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여러 가지 변동폭이 많은데, 그냥 그 0이라는 기준에서 볼 때 여전히 지금 작년 9월부터 계속 다 마이너스예요.
<laughs>
하락이에요. 하락폭을 줄인 거지 그걸 반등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죠.
네.
반등은 맞죠. 하락에서 반등했다, 하락폭을 줄였다까지는 맞지만 상승자가 들어가는 건 안 되죠.
네. 음.
사실 상승은 아니잖아요.
음.
여전히 하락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하락이라는 게 팩트고, 다만 이게 점점 많이 둔화가 돼서 상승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신 분들은 이제 투자자분들이나 건설사분들 입장은 그걸 바라시는 거고, 무주택자분 입장에서는 왜 이게 자꾸 올라가지?
네. 음. 음.
아, 그런데 여전히 하락이구나.
그쵸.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앞으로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보다 이제 매일 부동산을 보니까 그 흐름을 보면 여전히 그 추세를 봤을 때 규제 완화와 그 보금자리론의 그 어마어마한 융단 폭격을 생각하면 2008년도에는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게 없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서울 거래량이 글로벌 금융이 터지고 나서 2,000개로 내려갔다.
음.
서울 아파트가. 그랬다가 7,000개, 8,000개로 바로 오릅니다. 완화 대책이 나오니까.
네.
지금은 우리가 1,000대였잖아요. 1,000대 이하나? 그랬다가 그러면 3, 4천 가야 그나마 좋은 건데 2,000 겨우 갔고 이번 달도 3,000 겨우 갈 것 같아요.
음.
힘이 약해요. 힘이 약하고 특례보금자리론의 힘도 추가가 됐음에도 약하고, 그 다음에 그 특례보금자리론이 한 지금 3월 말일 기준으로 제가 알기로 57% 정도 소진됐으니까 지금 한 열흘 정도 더 지났으니까 그러면 60% 이상 좀 소진됐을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소진 속도가 느려지고 있어요. 그럼 왜 안 빌리죠, 사람들이?
글쎄, 뭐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실거래가 지수가 좀 오른 것도 있다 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예전에 내려간 가격일 때 특례보금자리 나오면 한번 사볼까 하고 갔는데 얘가 또 반등을 한 거예요.
조금 또 올라 있으니까.
네, 오르니까 또 호가는 더 올라 있잖아요.
그쵸.
그럼 부동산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올라가는 분위기니까 사회 초년생이나 이런 분들한테 심한 말로 매길 수도 있죠.
예, 뭐 어쨌든 판매자 입장에서는 좀 비싸게 팔려고.
네. 이거 지금 6억 됐는데 5억짜리, 그러니까 10억짜리 5억이 됐어요. 근데 6억이 된 거잖아요.
음,
근데 호가는 7억까지 올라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더 내려갈 줄 알았다가 올라가니까 갔다가 이자 계산해 보니까 부담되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제 파시는 공인중개사분 입장에서는 이거 더 올라가면 못 산다, 이 가격에.
음,
7억인데 내가 6억 5천에 끊어줄게. 뭐 이렇게 딜이 되고, 수요자 입장에서는 좀 비싼데? 할까 말까 할 때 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저희한테는 부담되니까 더 싼 거 나오면 연락 주세요 하고 돌아가고, 근데 그 돌아가는 비율이 많아졌답니다.
음,
3월 말부터.
음,
그래서 실제 거래량도 4월에 3월보다 좀 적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볼 때 여전히 지금 하락 중인 거는 팩트고 아직 상승은 반전 못했고, 그 실거래가 지수 반등이라는 건 그거죠.
네.
10억짜리가 5억이 됐는데 다시 6억으로 올라간 거예요.
음,
그럼 실거래가 지수는 올라갔지만 여전히 40% 하락한 거잖아요.
그쵸. 전체 기준 고점 봤을 땐 하락인 거죠.
네, 그 기준점을 정확히 봐야 되죠. 그래서 팩트는 여전히 하락 중이다.
음,
중요한 건 이것이 말씀대로 상승 추세로 돌아갈 것이냐.
음,
그 상황을 봤을 때 분위기나 수요량, 거래량 흐름이 힘을 못 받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것이 이어지기에는 힘이 약하다라고 판단드립니다.
음, 음,
그래서 시장을 좀 더 봐야겠죠. 4월에는 또 분양이 많잖아요.
그쵸.
분양 물량이 많으면 분양가가 과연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저렴하다 그러면 기존 주택 시장을 또 안 쳐다보잖아요.
음,
그러면 또 하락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4월 시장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4월 시장까지를 좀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
네.
그러면은 교수님, 지난번 저희 웅달책방의 인터뷰에서 부동산 하락 신호 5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하나는 거시적으로는 금리 인하가 시작돼야 합니다.
네.
두 번째, 국내적으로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적어도 3,000건은 돌파를 해야 최소, 그쵸?
네. 최소, 예. 네.
그리고 전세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해야 되고 미분양이 많이 줄어들기 시작할 때, 마지막으로 꿀팁으로 주신 게 경매가 낙찰률이 60%를 돌파하고 낙찰 가율이 90%를 좀 넘기 시작하면 그때는 좀 상승 신호다.
상승하고, 네. 감량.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아우, 정확하게 보셨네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부동산 요 5대 지표 바닥 신호로 봤을 때 지금은 조금 어디쯤 와 있을까요?
네, 네, 네. 지금 거래량은 조금 늘었잖아요.
네네.
근데 말씀드린 3,000건을 확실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세모 동그라미의 중간 형태죠.
음.
거래량 하나는.
네네.
그리고 금리는 아직 그대로 있잖아요. 내리진 않았고.
네네.
그리고 미분양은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경매 지표는 지금 또 안 좋아졌습니다. 또 더 낮아졌어요.
어, 더 낮아졌나요?
네, 그래서 5개 중에 하나가 좋잖아요. 거래량 는 거.
네네.
근데 거래량이 확실한 수준이 아니다. 그러면 4개는 확실하게 지금 하락 분위기의 지표고 하나는 상승 분위기의 지표인데 조금 약한 지표다 그러면 판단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시면 되겠죠?
음, 음,
네.
음. 아직까지 크게 뭐 이렇게 확실하게 신호가 온 게 없다.
없죠. 거래량 외에는 좀 약하죠.
음,
근데 그 거래량 증가도 약합니다.
그쵸.
네.
어, 교수님, 하지만 대출 금리와 이제 그 실질 주택담보대출 금리와 네, 거래량 두 가지는 말씀하신 것처럼 빨간불에서 초록불은 아니지만 노란불 정도까지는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주담보. 네. 네, 맞아요. 갔죠. 갔죠. 네, 갔죠.
네네. 그래서 국민은행의 5년 고정 혼합형 30년 주담대 최저금리가 3.64%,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 5년 혼합형 금리가 3.7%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실질 대출 금리가 좀 많이 낮아지다 보니까 금리 부담은 좀 줄어드는 거 아닌가 생각도 좀 들고, 또 3월 거래량은 3,000건을 이제 간신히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네. 네.
요 두 개만 가지고는 여전히 집값 반등의 요소로 평가하긴 이른 것일까요?
좀 약하죠. 약한 데다가 히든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지금 말씀하실 때 KB가 3.64, 또 3.70, 카카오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이거는 중요한 건 3.64가 전부가 아니잖아요.
그죠. 5년만 고정인 거죠.
그러니까 제 말은 3.64에서 최고 5.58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는 정말 신용이 좋고.
팩트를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 유명하신 사회자님도 시청자분들한테 잘못된 거 알려드리면 안 돼요.
<laughs>
다들 가셨는데 가니까 나는 4.5래. 그럼 전화도 할 수 없죠.
그쵸.
그러니까 스트레스 주는 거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팩트를 전달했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3.6, 최고 3.64의 저금리에서 최고는 신용이 안 좋을 때 5.6, 5.8까지 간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셔서 확인해야 되는데, 그럼 이거는 신용이 완전 1등급이잖아요.
그쵸.
1등급이죠. 신용점수가 우리가 빵점에서 1000점까지 있잖아요. 여러분들 신용점수를 보시면 거기서 금리가 나올 텐데 900에서 1000점 사이가 800에서 1000, 어떤 데는 800, 어떤 데는 900점 위를 1순위로 봐요. 1분이. 그분들이 3.64예요. 그럼 그분들이 집을 산 분들이 많을까요? 안 산 분들이 많을까요? 당연히 산 분.
아무래도 그 정도면 많이 사셨겠죠.
네, 그러니까 결론은 3.64, 3.70에 해당되는 분들은 일부다. 그러니까 시장을 팩트는 이렇다라고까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말씀 주신 대로 혼합형이잖아요.
네네.
3.6으로 대출을 받았어요. 여기는 중도금 대출 상환 수수료 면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3.6으로 받았는데 3년 고정금리 했다가 4년, 5년 차는 변동금리잖아요.
네네.
그럼 사람 일은 모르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빨리 오를 줄도 몰랐던 것처럼 떨어질 수도 있죠.
네, 그래서 만약에 내려가다가 또 버블이 생기면 또 올릴 거 아니에요, 금리를.
음.
그러면 먼저 말씀을 드릴게 지금 예전에 2016, 17, 18년도에 받았던 분들 있잖아요.
네.
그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이걸 받았어요. 많이 받았거든요. 그분들 제가 아시는 PD분 얘기를 드릴게요. 유명 메이저 방송이에요.
네.
PD분이 어느 날 제가 방송을 나갔더니 옆에 오셔가지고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올인해가지고 저금리 때 풀을 했는데 올해부터 변동금리 적용이 된 거예요. 5년이 지나서.
아.
그래가지고 상상도 못하는 금액이 된 거예요. 3배가 뛰었으니까.
그렇죠. 한창 낮을 때랑 비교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3.64를 받았을 때는 우리가 이거에 뭐 2배까지는 안 가겠지만 4%나 5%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음. 음.
그 예산을 맞춰야 되니까. 자, 이 얘기도 드릴게요. 다 같이 집을 안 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뭐 가격이 내려갈 확률이 높겠죠, 아무래도.
집값이 올라갑니까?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자꾸 사라고 펌핑하는 데는 어딜까요?
음.
금융사, 또 일부 공인중개사분들, 건설사 이쪽 연결되신 분들 다 사라고 자꾸 얘기하죠. 지금이 싸다. 매일 지금 싸다 그러잖아요.
음.
지금이 제일 싸다.
그쵸.
근데 아닌 건 밝혀졌잖아요. 이미 1년 만에 30, 40% 폭락할 거를 얘기하고 했던 사람들 책임 안 지잖아요.
네.
또 그냥 책임 안 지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냉정해 보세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만약 다 안 산다고 가정해. 우리 갭 투자하신 분들은 저한테 화내실 거야. 분명히 댓글에 안티 달릴 텐데 여러분들 버실 만큼 버신 분들이 더 많고 뒤끝 마지막에 욕심내서 붙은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자본주의니까. 그건 본인이 감내하셔야 되고, 우리 국민 대다수를 생각한다면 집값이 여기서 더 올라가는 게 맞나요? 아니잖아요. 너무 너무 과도하잖아요.
지금보다 더 오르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 집값은 문제가 있는 집값인 건 맞잖아요. 데이터 지표로 나오고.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은 여러 가지 좋은 신호, 노란 신호가 있다.
음.
그거는 갭 투자나 그쪽 분들이 하실 수 있는 말씀이고, 무주택자나 자녀를 가지고 있는 유주택자 입장에서는 다 반갑지가 않아요.
음.
이렇게 높은 집값이 빨리 정상화가 돼야 되는데 왜 자꾸 대책을 이런 걸 던지고 부자 대책을 다 불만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은행 금리 장사하는 거잖아요. 결론은.
네.
그렇죠? 손해보는 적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가 금융산업자본주의에 사탕 발림에 너무 넘어와서도 안 되고, 국가가 물론 중심을 잡고 진행해 나가겠지만 제가 볼 때 우리 청년들이 집단지성이 발휘할 때가 됐어요.
뭉치셔서 집값이 너무 비싸다, 청년을 위한 대책을 내놔라 할 때가 되지 않았나요? 그걸 가지고 금리 0.5% 낮아졌다고 집 사라고? 이 비싼 집을? 영원한 빚쟁이가 되잖아요. 그럼 집값이 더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망하는 사람이 누가 있죠?
이 구매를 무리하게 하신 분들이.
우리가 생각해 2017년도에 집을 사신 분들 빼고 뒤에 구매를 무리하게 하신 분들은 100만 명밖에 안 돼요. 치고받고 있기 때문에. 그럼 전 국민이 2200만 가구인데 그러면 흐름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 속에서 우리가 불행히도 자본주의에 살다 보니까 인간의 욕망이 자본 수익을 원하는 건 다 똑같은 입장이잖아요. 근데 그 방향이나 방법이나 그 범위가 도를 지나쳤잖아요, 지금은. 그래서 그거는 뭐 제가 볼 땐 얘기가 조금 딴 데로 빠졌지만 결론적으로 그 노란 불빛 신호는 힘이 약할 것이다. 왜냐하면 유튜브가 또 발전했잖아요.
네.
유튜브 발전을 해가지고 소비자들 중에 이제 좀 하이 클래스 분들, 이분들도 예전에는 그냥 기존의 언론만 보다가 요즘은 좀 이상하니까, 왜냐하면 영끌에서 이미 터졌잖아요, 한번.
네.
언론이 틀리네? 유튜브를 보니까 하락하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정보의 어떤 크로스 체크, 또 정보의 공유화가 되다 보니까 예전처럼 묻지마로 따라가는 추격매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 잘 파악하셔가지고 무리해서 집 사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네.
네, 교수님께서 정확하게 팩트로 최저금리가 낮아졌을 뿐이고 그거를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정말 신용이 좋은 분들 대다수는 높은 금리다.
네. 네.
그리고 고정금리가 이제 30년짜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죠.
네.
이 대응을 좀 생각하셔야 된다.
그렇죠.
네, 말씀해 주셨습니다.
조심하셔야죠. 네.